최근 프리미엄 폰 업그레이드 지원 프로그램이 새로운 스마트폰 구매 방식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와 LG유플러스는 지난달 단말기 할부 원금의 50%만 납부하고 일정 기간이 지난 뒤 신제품으로 갈아탈 수 있는 단말기 구매 프로그램으로 각각 갤럭시 클럽과 H클럽을 출시했습니다. 최신폰을 선호하는 사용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갤럭시 클럽의 경우는 디지털 프라자 구매자 3명 중 1명이 선택하고 있으며 H클럽 역시 대상 단말 판매량의 38%를 차지하며 인기를 모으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20, 30대 최신 트렌드에 민감한 젊은 소비자들을 중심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은 비슷한 듯 보이지만 가입비, 가입 매장, 가입 대상 단말이나 내용, 부가 서비스 등이 다르기 때문에 꼼꼼히 비교해 보아야 합니다. 이 중 H클럽은 통신사에서 내놓은 서비스이다 보니 갤럭시 클럽에 비해 선택할 수 있는 최신 단말기 선택폭이 넓다는 점에서 스마트폰 구매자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사는 소비자들의 프리미엄폰 가격 부담을 덜어줌과 동시에 자사 가입자 이탈률을 줄이고 자사 생태계를 확대하기 위해 프리미엄 폰 업그레이드라는 스마트폰 구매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특히 국내의 경우 단통법 이후 휴대전화 보조금, 즉 공시지원금 상한액이 33만 원으로 제한되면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프리미엄 스마트폰 구입 부담이 커지고 있어 이 같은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업계의 의견은 상반되고 있는데요. 먼저 이처럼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임대 판매 방식을 잇따라 도입함에 따라 기존 유통사와 중소유통점에 위협을 가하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제조사들이 스마트폰을 직접 유통하게 되면 이통사들의 유통시장 장악력이 그만큼 낮아지기 때문이죠. 즉 스마트폰 판매 경로가 다각화되면 기기 판매와 통신 서비스 가입을 한꺼번에 취급하는 이동통신 대리점이 반쪽짜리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확산되면 기존 통신사가 확보하고 있던 이용자들의 이탈로 인해 유통시장에서 제조사와 통신사 간 경쟁 관계가 심화될 수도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한편 일각에서는 기존 유통망을 뒤흔들 정도의 큰 반향을 일으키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갤럭시 시리즈 중고폰 가격이 시장에서 낮게 형성돼 있어 향후 수익성 확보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동통신 업계에서는 1년 된 중고 아이폰이 출고가의 25%에서 30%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는 반면 갤럭시 휴대폰은 출고가의 60에서 70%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중고폰 가격의 향후 추세가 사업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게 될 전망입니다.